활기찬 도시에서는 생명의 리듬과 활동의 소음이 가득하며 하루가 끝나가고 있었다. 세계는 끊임없이 자기 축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이런 끊임없는 움직임 속에서 인기 가수 진해성은 기나고 힘든 하루를 마치고 있었다. 그는 하루 종일 촬영을 하였고 밝은 불빛과 요구하는 일정이 그의 에너지를 빨아들였다. 저녁이 다가오며 그는 집안의 편안함으로 피신하려 했다. 그러나 그가 아파트로 들어가려는 순간 핸드폰이 진동했다. 화면에는 그의 매니저의 이름이 떠올랐다. 미간을 찌푸리며 진해성은 전화를 받았다. 진해성, 지금 당장 집으로 오지마. 너의 아파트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다. 그의 매니저는 판사의 망치처럼 진지한 어조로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의 매니저에 따르면 이러한 소동은 빌딩 관리 측에 의해 보고되었다. 익숙하지 않은 얼굴들의 한 무리가 진해성의 아파트 입구 주변에 모여 카메라와 진해성의 포스터를 들고 있었다. 그들의 눈에는 팬들의 열정이 가득하고 그들의 손은 칭찬과 집착의 도구를 꽉 쥐고 있었다. 그들은 진해성, 그들의 우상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올 때까지 떠나기를 거부하며 무기한으로 그들의 텐트를 차린 것 같았다. 그들의 흔들리지 않는 고집은 매니저가 그들이 사생팬일 수도 있다는 이론을 세우게 했다. 이는 특정 아티스트에 대해 과도하게 집착하는 팬들을 설명하는 용어로 종종 부적절한 행동으로 아티스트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진해성과 그의 매니저는 가까운 민호 삼촌의 집에 피신하게 되었다. 이곳은 안전한 피난처로서 그들이 다음 행동을 계획하고 전략을 세울 수 있는 성역이었다. 이런 상황은 진해성에게 전례 없는 상황이었으며 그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전혀 모르고 충격에 빠져 있었다. 팬들이 아티스트의 거주지에 나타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지만 주변 사람들의 질서와 생활을 방해하는 이번 사건의 규모는 진해성이 이전에 경험해본 적이 없는 것이었다. 이런 사건의 가능성은 아티스트의 인기가 증가함에 따라 종종 커지는데 진해성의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그는 칭찬뿐만 아니라 원치 않는 주목도 받게 되었다. 상황이 종료된 후 진해성의 소속사인 쇼플레이 컴퍼니 팀은 아파트 입구의 씨씨티비 영상을 검토했다. 팬들은 실제로는 하드코어 팬들과 기자들의 혼합이었으며 그 누구도 악의적인 의도로 거기에 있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진해성을 만나고 그에게 지지를 보여주고 싶어 했다.